이것은 멀고 먼 옛날 스페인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스페인의 어느 아름다운 작은 마을에는 사이가 안 좋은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날이면 날마다 서로 으르렁거리며 매일 부부싸움을 했죠.
뭐라고요? 당신 지금 말 다 했어요?
그래, 다 했소. 다시 말해줄까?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잔소리가 심한 아내일 거요.
잔소리하도록 만든 사람이 누군데 그래요?
그놈의 잔소리만 안 해도 내가 숨쉬며 살기 훨씬 편할 거라고. 에이그, 진짜.
아, 정말. 다시 말해봐요. 그 말은 나랑 사는 것부터가 숨이 막힌다는 것처럼 들리네요.
기가 막혀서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다는 거요? 어?
언제나 이렇게 얘기하다가 나가버린다니까. 저 성질머리하고는 남편하고는 매일매일 이렇게 한 집에 있는 것 자체가 곤욕이야. 그런데 언제부터 우리 부부는 이렇게 만나기만 하면 싸우게 됐을까? 처음 결혼했을 땐 서로를 아껴주고 이해해주는 정말 서로 사랑하는 부부였는데 왜 이렇게 돼버린 거지? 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당신과 잘 지내고 싶은데 언제나 당신과 얘기를 하다 보면 화가 나서 나도 모르게 심한 말을 하게 돼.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 수도원? 그래, 빈첸시오님께 도움을 요청해봐야겠어. 빈첸시오님은 현명한 분이시니까 분명히 해결 방법을 알고 계실 거야.
그렇게 아내는 성인으로 알려진 빈첸시오를 찾아갔습니다.
내가 이렇게 무턱대고 찾아와서 빈첸시오님이 귀찮아하시면 어쩌지? 안 그래도 고민할 일이 많으실 텐데. 괜히 나의 사소한 문제까지 상담을 드려서 폐를 끼치는 것일지도 몰라. 아니야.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말씀은 드려보자. 그래, 빈첸시오님은 친절히 맞아주실 거야.
들어오시오. 손님이 오셨군요.
이렇게 불쑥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빈첸시오님.
아닙니다. 아니에요. 나의 문은 모든 근심 걱정을 가진 사람들에겐 언제나 열려 있다오. <laughs>
아니, 빈첸시오님, 제게 걱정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아셨나요?
큰 걱정이 있다는 것이 얼굴에 나타나 있으니까요.
아, 그런가요?
<laughs> 자, 저쪽으로 앉으시죠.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진 모르겠으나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앉으시죠.
아내는 그동안의 일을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래서 남편과 마주하기만 하면 싸우게 된단 말이로군요.
그렇습니다. 남편이 바깥에서 힘든 일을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아휴,
나이가 들면서 몸도 젊었을 적보다 허약해지고 농사일도 하기가 힘이 든다는 것도 알고요.
아이고 허리야. 아.
하지만 그렇다고 집에 오기만 하면 짜증부터 부리니 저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빈첸시오님.
그래서 남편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셨나요?
그게 저도 모르게 화가 나서 그만 심한 말을 하고 말았어요. 빈첸시오님, 전 예전처럼 평화로운 가정을 다시 만들고 싶어요. 우리 부부는 너무 늦은 걸까요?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네?
아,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부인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든 하겠어요.
그렇다면 제 말대로 하십시오. 먼저 수도원의 뒤뜰로 가도록 하세요. 양동이를 하나 들고 말이죠. 꽃이 만발한 아름다운 뒤뜰의 구석으로 가면 오래된 우물 하나가 나올 겁니다.
아, 저 우물이구나.
그 우물은 하나님의 은총이 담긴 아주 신성한 물이랍니다. 귀중한 물이지만 특별히 드리도록 하지요. 나무 물통에 그 물을 담아 가져가도록 하세요.
그 물을 소중히 간직했다가 저녁 무렵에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면 사용해야 됩니다. 남편이 신경질을 부리거나 화를 낼 것 같으면 그 우물물을 들이마셔서 한 모금 입안에 넣고 있도록 해야 돼요. 남편이 잠들기 전까지 절대 그 물을 삼켜서는 안 됩니다. 물을 삼키면 신성한 물의 효력이 사라지게 되니까요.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는데 일은 고달파지기만 하는구만. 에이, 그런데도 이 아내라는 여자는 남편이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도 모르고 남편 대접도 제대로 안 해주다니. 에이, 이거 뭐 사는 낙이 있어야지 이거. 어이구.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절대로 입안의 물을 삼키거나 뱉어서는 안 됩니다.
아이 참, 화는 나는데 입안에 물 때문에 말을 못하겠잖아.
뭐야, 한바탕 잔소리가 늘어질 때가 됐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요? 이제 내 말은 모두 무시하겠다는 거야? 아, 이봐, 이봐. 저 사람이 갑자기 왜 저러지? 작전을 바꾼 건가? 여보, 나 이제 일하러 나갈 거야.
아내는 입안에 물을 머금은 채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나 나간다니까!
아내가 말을 하지 않으니 당연히 싸움이 될 리 없었죠. 그래서 부부의 집은 오랜만에 아주 조용해졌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나하고는 말을 안 할 작정이요? 그럼 어디 아픈 거요? 아프지 않다니 다행이구만. 네, 그럼 일하러 갔다 오겠어. <clears throat>
그날 저녁 남편은 일을 마치고 집으로 들어섰습니다.
아휴, 아유, 몸이야. 아휴, 아이고. 몸이 정말 예전 같지가 않아서 힘들어 죽겠어. 뭐, 나이가 드니 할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아휴.
그렇게 말없는 당신은 정말 오랜만에 대하는군. 마치 처녀 시절 수줍음을 많이 타던 그 시절의 당신이 생각나. 그러고 보니 당신이 변한 것은 내 잘못이 크지.
빈첸시오님의 말씀이 맞았어. 이 신비한 힘을 지닌 물을 사용하니 남편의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졌는걸? 예전처럼 다정한 남편으로 돌아왔어.
며칠 뒤 아내는 빈첸시오에게 고마움을 전하기 위해 다시 수도원을 찾았습니다.
당신이 다시 오셨군요.
빈첸시오님의 말씀이 맞았어요. 이 수도원의 우물에는 정말 신기한 힘이 있나 봐요. 남편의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다시 다정한 남편이 되었고요. 이젠 부부싸움도 하지 않게 되었고요. 도대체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빈첸시오님.
<laughs> 그거 정말로 반가운 소식이로군요.
<laughs> 이 모두가 빈첸시오님 덕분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빈첸시오님의 신비한 우물물을 주셔서 우리 부부가 예전처럼 돌아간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로 그것이 우물의 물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니,
기적을 일으킨 것은 수도원의 우물물이 아니었습니다. 기적은 당신의 침묵이 일으켰죠. 남편이 화를 내도 당신이 험한 말로 대꾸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며 인내를 하자 남편의 화도 제풀에 꺾였던 것이었죠.
아, 그랬던 거군요.
사랑하는 사람들의 사이를 어긋나게 하는 건 바로 생각 없이 내뱉는 말이랍니다. 그럴 땐 인내하면서 잠시 침묵을 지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요.
<laughs> 빈첸시오님의 깊은 뜻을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 후 아내와 남편은 서로를 잘 배려하며 다시 사이좋은 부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 스페인에서는 성 빈첸시오의 물을 마셔라 라는 격언이 전해지고 있답니다.